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쑤쯔입니다. 저번 업데이트에 신캐가 없어서 이번 신캐가 너무 기다려졌는데요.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캐 소식부터 같이 보시죠. Let's get it! 신규 영웅 풍요의 신수 메이릴이 추가됩니다. 지속성 지원가죠. 알파카라서 그런지 여기 손이 조금 난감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것까지 고증을 했어야 했나 싶지만 또 이런 게 디테일 아니겠습니까? 무튼 그 다음 메이릴은 무기로 클로를 사용하고 평타는 마력탄을 발사한다고 합니다. 클로지만 발사한다? 뭔가 루피나처럼 원거리 공격이지만 근거리 공격 판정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연계기는 다운 후 부상으로 바리와 서로 상반되어 있습니다. 바리든 메이릴이든 순서에 상관없이 서로 연계기가 잘 맞는다는 얘기죠. 이렇다 보니 길레에선 이제 바루티그 대신 바메티그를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패시브는 상당히 신선합니다. 바리와 함께 있어야만 의미가 있는데요. 함께 있다면 메이릴의 피해량 증가, 바리에 받는 피해량 감소, 함께 없다면 패시브는 없는 셈이죠. 단일로 쓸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단일로 쓸 수가 없다는 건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 그 다음 전무를 보시면 치명타 적중시 이속 증가 및 속각, 아주 알뜰한 친구예요. 현재 바리의 입지가 상당히 낮아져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바리를 갈아버리고 싶은 마음이 수십 번이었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도 그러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바리만을 위한 캐릭이 나왔으니 다시금 바리의 위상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설마 이미 바리 갈아버리신 분들은 안 계시겠죠? 왜 그랬어? 우리 바리랑 행복했잖아. 신규 단편집 꽃의 마을 헬레나, 용탐정 네바가 추가됩니다. 시즌투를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지만 아직 시즌투가 시작하려면 꽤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단편집이 나올 때는 한편으로는 컨텐츠 날먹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이 캐릭만 띡 내놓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맞죠? 그리고 클리어 시에 gem도 주고 어쩔 수 없이 스토리도 보다 보면 이게 또 빠져든단 말이죠. 가테가 스토리 one tool 게임이잖아요. 믿고 즐겨봅시다. 카마존랜드가 개편됩니다. 개편되고 첫 시즌이 시작되는데요. 많은 변경사항이 있기에 우선 한번 훑어보도록 하려고 했는데 분량이 어마어마해서 제가 이해한 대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습니다. 삼 일마다 최대한 높은 난이도로 최대한 많이 클리어할수록 최대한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다. 간단하죠? 좀 더 설명을 덧붙이자면 포인트를 획득하고 포인트를 투자해서 기존 아티팩트처럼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 포인트는 이십팔 일 동안만 유효하고 이십팔 일이 지나면 새 시즌이 시작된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기존과 크게 달라진 것은 없지만 카마존 입장 빈도수는 크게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기존에는 티켓이 열두 개가 되기 전에 계속 입장을 해줘야 했지만 이젠 한 번에 몰아서 다 해버리면 삼 일 동안은 안 해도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십팔 일 동안 아홉 번만 들어가면 된다는 말이죠. 하루에 세 번씩 들어갔던 거에 비하면 꽤 차이가 나죠? 그렇다면 보상은 어떻게 바뀌느냐? 히크, 전각, 상급 각성석까지는 전과 동일한 비율이고 중급, 하급 각성석은 전보다 더 많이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십오 레벨 망치는 사라지고 혹한의 시, 황제 양손검이 추가됩니다. 병뚜껑이 팔만 개나 필요한 이 두 품목은 제 생각에는 무기 코스튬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번만 구매할 수 있으니 뭔가 그럴싸하죠? 무튼 카마존이 꽤나 많이 바뀌어서 새 컨텐츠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 높은 난이도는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동전 맵 크기와 난이도가 줄어듭니다. 현재 저는 레벨 팔십만 클리어하고 있는데도 이게 터지는 일이 꽤나 많아요. 가장 높은 팔십오보다 한 단계 낮은데도 말이죠. 이게 난이도가 쉽지는 않다는 말인데 이런 점을 고려해서 난이도를 낮춘 것 같습니다. 유저 친화적인 이런 패치 정말 마음에 듭니다. 추가로 추천 속성에 표기되도록 개선이 된다고 하니 아무것도 모르고 역속을 들고 오는 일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저번 협동전에서 미기를 들고 오는 친구들을 보면 아주 승질이 뻗쳤죠.
그리고 협동전 진행 시 십 초 이상 조정이 없는 경우 강제 퇴장되며 이후 오 분 동안 협동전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처신 잘하라고. 세계 탐험 소탕 기능이 추가됩니다. 이미 클리어한 스테이지를 소탕할 수 있고 부스트 보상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유저의 편의성을 위한 패치죠. 소탕 없이 계속 깼던 스테이지 또 들어가서 또 움직이고 또 턴 기다리고 하다가 삐끗해서 리트해야 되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소탕 기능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픽업은 지속세 메이릴과 바리, 티니아입니다. 메이릴의 등장으로 바리와 메이릴 세트는 필수가 될 것 같고 티니아는 언제든 오른 캐릭이니 꼭 전부 뽑아야 할 것 같습니다만 재미 너무 없다면 티니아 먼저 뽑는 게 어떨까 싶어요. 로드맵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저는 라이브 이벤트보다는 로드맵 이벤트가 좋더라고요. 먼저 원하는 것들을 골라 먹을 수 있으니까요. 삼커충해서 알차게 다 먹어봅시다. 슈퍼 코스튬이 추가됩니다. 정글의 제왕 람팡. 슈퍼 코스튬은 일러와 여러 이펙트가 변한다고 하는데 이 람팡은 어떻게 변할지 기대를 해봅니다. 아 물론 안 씁니다. 아 물론 안 되기도 하고요. 로테이션 코스튬이 변경됩니다. 이번에 새로운 스킨은 메이릴과 린입니다. 이번 스킨은 도감에 있으니 메이릴, 린, 나리, 가람까지 꼭 구매해주시길 바랍니다. 장비 코스튬은 고양이 발, 곤봉, 방패 이렇게 세 개가 추가됐는데요. 처음 등장하는 장비 코스튬이니 이것도 꼭 구매해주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고양이 발은 클로로서 메이드 스킨을 낀 메이릴한테 껴주면 꽤나 잘 어울릴 것 같으니 말이죠. 자, 이렇게 업데이트 사항을 쫘르륵 살펴봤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신캐도 충격적이고 카마존의 리뉴얼도 충격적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금요일에 진행되니 이 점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단차의 메이릴이 뜨는 상상을 해보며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수바 쯔바.